우리가 살면서 정말 걸러야 되는 사람들이 있죠. <laughs> 인간관계를 해, 하다 보면은 <laughs> 진짜 이꼴저꼴 다 보는데 어, 걸러야 되는 사람들이 몇 명 있습니다. 그 사람들을 제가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첫째는 나를 깎아내리는 사람. 어, 내가 뭐 하려고 하면 매사에 나한테 야, 니 그게 되겠나? 아, 니는 안 된다. 하지 마라. 한번 차라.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 나한테 내가 뭐 말하면 부정적으로 항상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막 깎아내리는 사람들이 있어. 그 사람들 그러고요. 그리고 남의 일은 안중에도 없고 지밖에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 지밖에 모르고 계산적인 사람들. 사람들 만날 때 어, 자기 필요할 때만 어, 찾아오고 딴 사람들이 뭐 도움 필요할 때는 전혀 신경 안 쓰고 계산적으로 내가 이거 도와주면은 얘, 얘, 얘는 나한테 내가 얻을 게 뭔가 이렇게 계산적으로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 사람들을 걸러야 되고, 그리고 사람을 만날 때 등급을 매기는 사람도 있어요. A, B, C, D. 어, 야는 A고 야는 B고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 게 어딘지 하는데 그런 사람들 분명히 있습니다. 많습니다. 의외로 주위에 많습니다. 나도 등급을 매겨줘서 내가 뭐가 돼가 있을 수도 있어요. A인지 B인지 C인지 F인지 G인지 내가 등급이 매겨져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사람 걸러야 되고, 앞땅 까고 뒷땅 까는 사람들 있죠. 내를 이 사람이 언젠가는 이 사람이 내를 또 깝니다. 그렇게 뒷땅 까는 사람들, 앞땅 까는 사람들, 그 사람들 버려야 되고, 그리고 이간질, 이간질 잘하는 사람들, 고자질 잘하고 이간질 잘하고 입산 사람들 있죠. 그 사람들은 언제든지 분명히 분란을 일으킵니다. 시끄러운 일이 분명히 생깁니다. 그 사람들 걸러야 되고, 그리고 평상시에 맨날 우는 소리하고 불평불만 많은 사람들 있죠. 니는 입에서 좋은 소리가 한 번도 안 나오노 하는 사람들 있죠. 한 번도 입에서 좋은 소리가 안 나오는 사람들이 있어. 그런 사람들은 내 인생에서 그냥 걸러야 되는 사람들입니다.